요즘 부업으로 에어비앤비 한다는 사람들 정말 많아졌죠? 유튜브만 켜도 에어비앤비로 월 오백만 원 벌었습니다. 부업으로 에어비앤비 추천합니다. 이런 영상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누군가한테는 이 일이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성향이면 에어비앤비 절대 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제가 지난 몇 년간 에어비앤비를 직접 운영하면서 그리고 여러 수강생들을 코칭하고 다양한 호스트분들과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 한 가지 확실하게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에어비앤비는 정말 사람을 많이 가리는 부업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조건, 똑같은 자본금으로 시작해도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 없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가고 어떤 사람은 매일 골치 아픈 일만 생기면서 결국 이거 내 적성에 안 맞나 봐 하며 그만두게 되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건 이런 성공과 실패가 자본금이나 매물의 조건보다는 그 사람의 기본적인 성향과 훨씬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지켜본 이런 성향이면 에어비앤비로 스트레스만 받다가 결국 후회하게 된다는 치명적인 특징 다섯 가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혹시 이 중에 세 개 이상 본인한테 해당된다면 에어비앤비 말고 다른 부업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길 바래요. 첫 번째, 감정적으로 대응하려는 성향. 혹시 누군가 나한테 불만을 표현하거나 비판을 하면 기분이 확 상해서 며칠간 그 생각만 하는 성향이신가요? 그렇다면 에어비앤비는 정말 하지 마세요. 제가 코칭했던 한 분이 있었는데요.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숙소도 예쁘게 꾸미고 시작했어요. 준비는 완벽했고 게스트를 맞이했는데 게스트가 수건을 하나 더 요청한 거예요. 여성 여섯 명이 입실하는 날이었고 이분은 심지어 수건을 열다섯 장 넘게 준비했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근데 그 수건 한 장 안 준 걸로 후기를 안 좋게 남긴 거예요. 아시겠지만 에어비앤비는 후기 별점 하나 떨어져도 점수가 팍 깎여서 호스트분들이 숙소 점수에 되게 예민하시거든요. 그 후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계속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에어비앤비는 서비스업이에요. 아무리 잘해도 까다로운 게스트는 반드시 있고 별점 사 점 이하 후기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걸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인 순간 정신적으로 버티기가 정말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 완벽주의 성향. 뭔가 시작할 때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하고 백 퍼센트 확신이 서야 움직이는 성향이신가요? 이런 분들도 에어비앤비랑 안 맞아요. 실제로 상담 받았던 분 중에 매물은 구했는데 인테리어를 계속 바꾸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 소파가 맞나? 저 조명이 맞나? 계속 교체하면서 월세는 계속 나가고 초기 비용이 두 배로 늘어났거든요. 에어비앤비는 시작하면서 계속 개선해 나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도 없고 완벽할 수도 없어요. 게스트 피드백을 받으면서 조금씩 바꿔나가는 게 정상인데 처음부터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이런 과정 자체를 스트레스로 받아들이시면 정말 힘드실 거예요. 세 번째, 과도한 수익 강박 성향. 매월 삼백만 원 이상 순수익은 가져가야지 이런 생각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정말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최근에 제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은 오픈했을 때 매출이 오백만 원밖에 안 나올까봐 걱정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여러분, 에어비앤비는 처음에 부업의 개념으로 봐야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다양한 노하우를 거쳐서 예약률을 높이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고 그렇기에 본업을 그만두고 퇴사할 수 있었지만 다른 분들은 무턱대고 자기도 에어비앤비 할 거니까 본업을 그만둘 거라는 분들도 많으세요. 만약 이랬을 때 내가 정한 목표 수익에 못 미치면 계속 불안해하면서 매일 예약 현황만 체크하게 돼요. 예약이 하루만 안 들어와도 뭔가 잘못된 건가? 하면서 조바심을 내시고요. 마치 이십사 시간 내내 주식 어플 시도 때도 없이 확인하는 거랑 똑같아요. 에어비앤비는 성수기 비수기가 있고 지역별 이벤트나 날씨에 따라 수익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변동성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항상 높은 수익을 강박적으로 추구하시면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어요. 네 번째, 소통을 귀찮아하는 성향. 카톡 답장도 하루 이틀 늦게 하고 전화 받는 걸 싫어하는 성향이시라면 에어비앤비는 정말 스트레스만 받으실 거예요. 게스트들은 아침 일찍에도 오늘 빠르게 입실 가능한가요? 라든지 밤 열한 시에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뭐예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요. 이런 소통을 즐겁게 하실 수 있어야 해요. 실제로 어떤 호스트는 메시지 답장을 늦게 한다고 게스트가 불만을 표현한 적도 있어요. 소통이 싫으시면 다른 부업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다섯 번째, 디테일에 무관심한 성향. 집 정리 정도는 대충 하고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성향이시라면 에어비앤비는 절대 하지 마세요. 게스트들은 정말 디테일을 많이 봐요. 변기 뒤쪽 먼지, 침대 밑 머리카락 하나하나 다 봐요. 이런 것들이 후기에 그대로 반영되거든요. 한 번은 어떤 호스트가 어, 청소했는데 게스트가 별점을 삼 점 줬어요. 게스트가 너무 까다로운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그 호스트 집에 건조기가 있었는데 필터에 먼지가 가득했던 거예요. 게스트도 돈을 내고 묵는 손님이기 때문에 호텔 수준의 청결함을 요구해요. 우리가 한두 푼 받고 방을 빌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이 정도면 됐겠지? 라는 마인드가 계속 머릿속에 사로잡혀 있고 이런 디테일 관리가 번거롭게 느껴진다면 다른 부업을 고려해보세요. 특히 감정적 대응이나 소통 기피 성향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에어비앤비는 결국 사람을 상대하는 서비스업이거든요. 이 부분이 스트레스로 느껴지신다면 아무리 수익이 좋아도 오래 버티기 힘들어요. 그럼 나는 에어비앤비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럼 뭘 하지? 이런 생각 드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각 성향별로 더 적합한 부업들이 있어요. 감정적 대응 성향이시라면 사람과 직접 소통하지 않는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컨텐츠 부업이 좋고요. 완벽주의 성향이시라면 오히려 그 꼼꼼함을 살려서 온라인 쇼핑몰이나 제품 리뷰 같은 부업이 더 잘 맞으실 거예요. 과도한 수익 강박이 있으시다면 단기 투자나 주식, 코인 같은 금융 투자 쪽이 성향에 더 잘 맞으실 것 같고요. 소통 기피 성향이시라면 번역이나 데이터 입력 같은 개인 작업 위주의 부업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디테일에 무관심하시다면 큰 틀에서 진행하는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가 더 적합할 거예요. 절대 이런 거 못한다고 남들보다 뒤처지는 사람 아니고 남들보다 다른 분야에서 더 월등히 특화되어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중요한 건 본인 성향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부업을 선택하는 거예요. 에어비앤비가 좋은 부업인 건 맞지만 모든 사람에게 맞는 건 아니니까요. 혹시 그래도 에어비앤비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일단 작은 규모로 테스트해보시길 바래요. 본격적으로 투자해보기 전에 내가 정말 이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는지 먼저 확인해보는 거죠.
가볍게 청소 알바를 몇 번 나가보면서 운영 체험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